할렐루야. 이 땅에 섬김과 희생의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닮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구원을 삶에서 이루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이사야 육십삼 장 칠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셨음을 강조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로서의 하나님의 모습과 함께 모세 당시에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총을 회상하며 그들의 구원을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특별히 일 절에서 언급된 에돔은 이스라엘의 동족이었으나 그들은 자신이 가진 지위나 힘으로 다른 자들을 돕지 않고 교만하고 완악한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하던 날 그들을 비웃고 조롱하였던 에돔을 포도즙 틀에 밟듯이 벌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며 철저히 책임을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 갚아주시는 그날이 바로 이스라엘에게는 구속하는 날, 구원의 날이 됩니다. 계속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들에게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포로들을 위하여 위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셨으나 하나님을 배반한 그들에게 홍해 구원 사건과 같이 하나님의 자비와 크신 역사가 다시 한번 나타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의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아멘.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이루시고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여호와의 크신 능력을 회상하면서 현재 포로로 잡혀있는 삶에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기적의 손길을 기대하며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 삶의 큰 산과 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을 때, 우리는 오히려 그의 많은 사랑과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선하심을 선포해야 하겠습니다. 현실의 상황을 정확하게 직시하며 올바른 길을 찾되 아브라함과 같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 늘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 삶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 우리는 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반역하여 성령을 근심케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는 조금의 관심도 없고 그저 오늘과 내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세상적 관심에 사로잡혀 마음이 늘 무겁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지쳐 살아갑니다. 이스라엘의 대적 에돔을 벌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기적의 손길을 베푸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그분의 이름을 찬송하며 고백하며 높이게 하옵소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목적임을 고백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